아, 자격증.
시작하자.
어?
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
합격!
이게 뭐라고?
합격!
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동물계, 식물계의 중간에 위치하면서 균계라 그랬죠. 균계. 예, 그래서 이 버섯의 특징을 아시고 생물학적 특성을 알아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은 여러분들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. 예. 자, 그러면 진핵생물이라 했는데, 그죠? 어, 어, 진핵. 어, 핵이 있구나. 어, 그 다음에 여기서, 어, 여기서 이제 좀 파생되는 것들이 뭐냐면은 진핵생물이 있고, 그 다음에 원핵생물이 있습니다. 그죠? 예, 원핵생물. 이거는 어떤 거냐? 자, 첫 번째 우리가 어, 버섯은 진핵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죠? 진핵. 진핵이라고 그랬는데, 진핵은 일단 첫 번째 뭡니까? 핵막이, 예, 있다. 그 다음에 핵막이 없다. 이겁니다. 그죠? 자, 버섯은 진핵이고 원핵은 뭐냐면 거의 단세포 수준입니다. 단세포. 자, 우리가 세포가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세포가 있으면은 핵이 있어. 그 다음에 이걸 싸고 있는 게 핵막이라는 게 있어요. 예. 그죠? 핵막이라는 건데, 예, 이 핵막이 어, 어, 없다. 그죠? 어, 이런 것들이 이제, 에, 돼 있습니다. 음. 그러니까 어, 이 핵이라는 게 불분명한 겁니다. 원핵은. 그죠? 그래서 어, 이런 것들이고요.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분류에서 가장 중요한 게 소기관입니다. 그죠? 세포의 소기관. 자, 이건 뭐냐면은 어, 세포의 소기관이, 예, 있다. 이거는 없다. 딱 두 가지가 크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뭐냐면은 진핵생물은 해포가, 핵막이 있고 원핵생물은 없다. 그 다음에 진핵생물은 세포의 소기관이 있고 없고. 소기관이란 뭐냐면요, 어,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있습니다. 그죠? 음. 세포 내에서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역할을 하는 이 미토콘드리아.